저는 광산구에서 마을 활동을 하고 있는 청년 강한솔이라고 합니다. 청년 라운지는 광산구에서 청년 프로젝트, 청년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사업인데요. 작년부터 진행을 했어요. 다른 구에 비해 광산구는 청년센터라든지 공간이라든지 청년들이 조금 자유롭게 사용하고 대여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가지고 이제 광산구에서 그런 공간보다는 지역에 있는 카페들을 활용해서 각자의 위치에서 좀 활동을 할 수 있게끔 공간을 지원해주자라는 의미로 지역에 있는 카페와 청년을 연계시켜주는 사업인데요. 작년 같은 경우는 일반 청년이었다 보면 그 효과가 되게 좋아가지고 올해에는 좀 니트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밖으로 좀 꺼낼 수 있는 사회활동을 좀 할 수 있게끔 하는 사업으로 확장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사회복지를 전공을 하긴 했는데요. 사회복지사라고 저는 말을 하지만 기관이나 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진 않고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사회복지를 실현해보고 싶은 친구들끼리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사회복지사가 되려면 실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첨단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이제 실습을 했었는데 그때 실습을 하면서 지금까지는 확실한 대상들, 노인, 아동, 장애인 이렇게 사회복지 그런 분야들만 사회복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지역사회, 마을공동체 이런 것들을 실습을 통해 경험을 하면서 아, 꼭 내가 기관이나 센터 이런 시설에 들어가야만 사회복지사가 아니라 이렇게 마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게 이게 사회복지구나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하고 싶은 이런 사회복지, 지역복지 활동들을 기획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최대 관심사가 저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계속하면서 살 수 있을 것인가 인 것 같아요. 이 활동을 시작한 지는 14년, 15년부터 활동을 하면서 그래도 4년, 5년 되게 열심히 해왔고 다른 사람들이 안정적인 그 활동을 언제까지 유지하나 보자 라는 이런 생각을, 그런 시선을 많이 받으며 지금까지 버텨왔는데 제 의지와 또 상관없이 이런 코로나가 터지면서 하고 싶은 일들을 온전히 실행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들이, 그런 현실들에 좀 닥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좀 이런 상황에도 내가 할 수 있는, 하고 싶은 일들을 해낼 수 있는 방법으로의 변화, 이런 것들이 최대의 관심사입니다. 늘 보람을 느끼고 있는데 힘든 거요?
네.
힘든 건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이렇게 딱 직업으로 뭔가 정의되어 있지도 않고 안정적인 뭐 급여가 나오지도 않고 이러다 보니까 저뿐만 아니라 같이 하는 친구들도 되게 불안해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특히 주변의 시선들, 사회적으로 그래서 언제 일을 하고 언제 취업할 거냐라고 말을 하거나, 그래서 너가 다니는 직장은 뭔데? 라고 말하는 부모님들, 뭐 이런 사회적인 시선들 때문에 결국 활동을 지속하지 못하고 그만두는 그런 동료 활동가들을 볼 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하고 싶은 일을 계속 할 수 있고 하고 싶지 않은 일을 그만둘 수 있는 삶인 것 같아요. 결국은 선택에 오롯이 나의 결정을 할 수 있는 것, 행복한 삶을 희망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나만의 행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공간에서 모두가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좀 마을이 변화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음.
그래서 주민들에게 조금 활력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들도 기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의 공간이 아닌 모두의 공간으로 변화되기를 희망합니다.